안녕하세요. 임야일팔 아경이에요. 인사만 드리고 오늘은 그냥 이렇게만 만들게요. 정말 소리 좋아요. 우리 아빠 폰으로 찍어서 이렇게 된 거고요. 정말 느낌 좋아요. 지금 액괴만 보여줘서 죄송합니다. 오늘은 액괴만 찍겠습니다. 오늘은 액괴 이입니다. 네. 상처 보이죠? 키키키키 아아아아 오오오오 유. 이게 톡톡거리면서 느낌이 좋아요. 정체 불명 개명체. 구독과 좋아요가 영 명이에요. 우리 아빠는요. 그렇기 때문에 구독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안녕.